이 판은 간만에 클바이 병장 하겠습니다. 일단 쌍바이 컨트롤. 바이게를 잘 먹지. 이름이 바이인데. 그 대신 가위바위보라면 안 돼. 얘는 바이만 내거든. 이건 기회야.
나롱이님 별풍선 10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형님 다운 모습 보기 좋았습니다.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다 뒤져라. 나는 여기서 안 빼. 저기 들어갔으면 죽는 게 맞잖아. 노멀 피플, 범인들은요, 저걸 안 들어가. 왜냐? 내가 죽으니까. 근데 나는 들어가. 죽여, 죽여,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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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야, 그루밍 좀 해봐. 그루밍 좀 해봐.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냐오. 야, 일로 와봐, 너도. 너도 좀 쳐맞자. 깡통 로보다. 깡통 로보 쳐맞자. 자, 편집점 잡았고요. 뭐야. 눈 떠보니까 다이아 가는 승급전이네요. 모든 방송인들의 전형적인 각 중 하나예요. 사람들의 흥미도가 한 최소 20% 정도 상승해. 뭐 언제 플레 가셨습니까? 이런 얘기 나오긴 할 텐데 이번 연도만 해도 이거 세 번째거든? 다시 다이아 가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나는 져본 적이 없어요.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버그 아니야 방금? 일단 지금 다이아 가는 승급전, 진짜 라이엇의 이 온갖 음해 때문에 올해만 벌써 두 번 플래티넘 갔는데 세 번째지만 난 올라간다. 올라갈 사람은 올라간다. 막아봐. 이번 승급전 날 막아봐. 다리우스 대 일라오이는 내가 실수하면 솔킬 당하고요. 실수 안 하면은 할만해요. Good job. 세주 아니 할 줄 아니. 나 이 판 그냥 군더더기 없이 할게요. <laughs> 와, 데미지 잘 들어가는 거 봐. 와, 데미지. Result is everything. 결과가 다야, 결과가. <laughs> 진짜 개빡치겠다. <laughs> 다리우스 방금 출근했는데. 퇴근하셔야 돼요. 퇴근하세요. 예. 진짜 얼마나 열받을까. 근데 나를 만난 게 네 죄야. 나 승급전이야. 라이엇을 탓해라. 난 여기 있을 몸이 아니야. 알잖아. 어? 라이엇이 날 이렇게 만들었다.
아, 근데 이거 자기들이 캐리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최대한 싸가지 없게. 아니, 이거 내가 진짜 개빡 캐리했는데 이놈들 너무한다 진짜. 야박하다 야박해. 뭐 다른 놈들도 나름 할 거 했네. This is 도발. 그리고 전사. 난 만족해.
원아이드님 별풍선 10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난 만족해.
형님 상대보다 먼저 탑타워 밀시 300개 어떻습니까?
One-eyed and 난 죽어서 먹어. 오케이 오케이. Draw mission. Many mission. Many good. 많은 미션은 많을수록 좋다. 한자로는 다다익선. 옛날에 초한지 시절 유방과 한신의 대화에서 나왔던 고사죠. 유방이 한신에게 물었다. 장군이 보기엔 내 그릇은 어느 정도요? 내가 병사를 어느 정도 몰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소? 폐하께서는 대충, 대충 바지십니다. 핫바지. 그럼 그대는 어떻소? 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다다익선이다. 그게 한신의 그릇이다. 그러니까 유방이 얘기했다. 어허, 그렇단 얘기는 내가 바지란 얘기요. 네가 짱이고 나는 그냥 쓰레기란 얘기요. 그렇지 않습니다. 폐하께선 장군들을 품지 않으십니까? 저를 품은 게 폐하시지 않습니까? 그 말을 듣고 유방이 놀랐더랜다. <laughs> 지금 승급전이 승 0패고요. 라이엇의 음모에 빠져 플래티넘으로 떨어졌던 클템 다시 다이아로 올라갑니다. 올해 세 번째 다이아 다시 올라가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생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봉 잡으신 거예요. 야, 이건 아니지. 아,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아, 와가지고 라인을 처망쳐. 아니, 뭘 밀어. 네가 와가지고 뭐 하는 거야? 와, 갑자기 뚜껑 열리네. 저 아무무를 한 손으로 찝어가지고 그냥 냅다 땅에 꽂아버리고 싶네, 저거. 아니, 여러분 진짜 저런 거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지가 와가지고 왜 내 라인을 관리해? 내가 알아서 라인전 잘하고 있는데. 아, 나 진짜.
멘탈 잡자, 멘탈 잡자, 멘탈 잡자, 멘탈 잡아 클템. 아, 진짜 아까 아무무가 한 충격적인 행동 때문에 나 솔직히 멘탈이 좀 나갔어요. 이게 무슨 느낌으로 비유해야 되지? 여러분이 공중화장실에 갔어. 똥을 한창 기분 좋게 싸고 있어. 내 자리에서. 근데 누가 문을 부시고 들어와. 그 다음에 같이 싸재. 그런 느낌? 옆자리가 비어있는데 그 정도로 개 같아. 상상도 못할 만큼의 충격? 약간 난 그 정도로 쇼킹했다는 거예요, 지금. 걔들이 계속 죽지? 뭐 놀라워? 나야. Look at me. 라이엇의 견제가 이 정도입니다. 내가 역겨운 걸 보여줘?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역겨움이다. 다같이 Nice! Good job, good ganking. 개꿀! 개꿀! 어디서 탑마이를 처하고 있어, 애송이가 뒤질라고. 야, 야, 불 안 붙여봐. 야, 야, 불 안 붙여봐. 뒤지기 싫으면. 어디서, 씨, 명상을 하고 있네. 어우, 돈이 쏟아져요. 깔끔. 상대 마이가 승률이 70%라고? 그딴 게 뭐가 중요해. 어차피 호구들 잡아서 승률 올리는 건데 나 같은 진짜 배기를 잡아야지. 들어와!
마이가 그래도 70%인 거 증명했다. 마이 승률 70%인 거 나 인정. 방금 안 들어왔어. 쟤는 알아. 내가 호랑이라는 거. 근데 내가 일라오이 할 때 진짜 느끼는 게 일라오이 대처법을 아는 애랑 모르는 애 차이가 엄청 커. 방금 제 올라프는 나를 아예 모르는 거야. 내가 가진 폭발력을 아예 모르는 거야. 이거 영혼을 직선으로 달려와서 영혼을 뽑아 드시고 궁극기를 쓰세요. 이게 말이 돼요? 마이가 같이 왔어도 다 죽었어. 인정. 네. 야, 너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어. 이제 꺼져라. 아, 예송이가 할 만큼 했다니까. 명상이 뭔가 미치긴 하네. 아, 포탑 뒤진다. 꺼져, 애송이들아. 미쳤어? 야, 미쳤어? 봐주니까 만만해 보이나. 뭐야, 애송이. 미쳤어? 꺼져. 무릎 꿇어라. 야, 다 꺼져라. 촉수밭에서 놀아라, 애송이들아. 어디서, 씨. 다 무릎 꿇어! 도대체 이게 캐리가 아니면 뭐가 캐리냐, 어? 이것이
벌레인데?
승급하기 딱 좋은 매치업이네. Versus Listen. My nickname is 리뚝수. 리신 뚝배기 수집가 아무무. 집에 리신 뚝배기 7326개 있습니다. 오늘 7300 어쨌든 하나가 추가됩니다. 옆집 순에. 내가 너를 기억하마. 나 4렙, 너 3렙.
죽여! 먼저 죽여! 됐어, 됐어. 타고 조져, 조져, 조져. 고리, 채. 조져, 조져, 죽여버려. 됐어. This is 아무무. 나는 4렙이고 너는 3렙이야. 애송아. Cause my leveling 동선 is so 효율적. 내가 싸웠던 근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내가 4렙, 리신이 3렙. 근데 이거는 근거가 빈약하죠. 왜냐? 내가 체력이 적었으니까. 하나 결정적인 근거, 글래드가 점화였어. 그리고 저 리븐 애송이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있었어. 리븐 쪽으로 붕대를 맞추고 점사하면서 점화를 걸면 무조건 이긴다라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이게 나의 쓰레기야. This is cover and 점멸 붕대, 점멸 bandage. 그러면 너는 다치지. 그러면 나는 carry하지. This is G-line. 나는 리신이 올 걸 읽었지. 그것이 나의 감이지. 내 의지로 명하나니 dragon 사라져라. 여기서 사이드 붕대 봐봐. And live you die. Come on. Come on. Come on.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자살을 했구나. 야, 이거는 옆에 이것도 벌레인데. 어디서 양팔을 벌려? 뒤질라고 지금 체육 시간도 아닌데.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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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And 붕대. This is me. 어허, funny and 面白い. Go go. 지금! So funny, so easy. 애송이들은 얘기하지. 방송을 안다면 끝까지 가서 뭐 떨어져라. 아니면 뭐 끝까지 가서 긴장감 높인 다음에 올려라. 근데 그건 애송이들이야. 그럴 필요가 없어. 왜? 어차피 올라가니까 잠깐만 있어봐. 아이 뭐해 이 애송이는. 그게 더 재미없는 거야. 내가 애초에 다이아를 못 간다는 것 자체가 그게 더 재미없는 거야. 막타는 블루스마이트. 내가 한마디만 할게. 라이엇, 저격러, 온갖 고이트롤들. 궁금한 건 유튜브 꿀템TV로 가.
헛, 둘, 셋, 넷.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맨날 있어. 유튜브 꿀템TV 글로 가세요.
외모지니.
구독, 좋아요, 댓글.